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네. 드디어 1,000원짜리 기타 레슨, 첫 번째 기타 화성학 레슨이 끝이 났습니다. 20주 차로 끝이 났고, 오늘 이제 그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하나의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이 여러분이 보셨겠지만, 펜타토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이제 1,000원짜리 기타 레슨을 통해서 20주 차까지 레슨을 다 받으신 분들은 이제는 아실 겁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레슨에서 다 설명드렸지만 기타라는 게 pentatonic으로 시작이 돼서 pentatonic으로 끝이 나요. 이게 정말로 좀 신기하지 않았나요? 예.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하면 할수록 정말 재밌는 게 사실 이런 겁니다. 기타가 결국은 pentatonic이에요. 이거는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알잖아요. pentatonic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제가 영상을 찍어서 봐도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오는 타이틀이 pentatonic입니다. Pentatonic에 대한 영상을 찍으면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그만큼 기타 치는 사람들이 pentatonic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만큼 또 고민이 많다는 것을 제가 조회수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타는 결국 pentatonic인데 우리가 그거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사실은 이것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몰라서 결국은 이런 의문점들이 생기고 사람들이 계속 pentatonic을 찾아보고 하는 것 같아요. Pentatonic은 제가 예전에 pentatonic 레슨 영상은 아니고 이제 제 초창기에 pentatonic 영상을 찍으면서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Pentatonic이 왜 중요하냐면 pentatonic만 알고 있으면 텐션 코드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있고, 동시에 또 리듬 기타에 대한 어떤 팁들도 찾아낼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거조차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죠. Pentatonic을 이제 얘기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minor pentatonic shape일 겁니다. 그래서 이 쉐입이죠.
네. 이거는 기타를 조금만 쳤다면 다 알고 있는 shape이에요. 그죠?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압니다. 아, pentatonic이라는 건 메이저, 마이너가 있고 얘를 섞어 쓴다라는 것도 이제 알아요. 제가 과제 레슨 하시는 분들도 요런 레슨을 드리거든요. major pentatonic으로 솔로를 만들다가 중간에 마이너로 바꾸고 요런 과제를 드리는데 조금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major pentatonic의 shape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코드 톤에서 시작하면 쉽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세요. 보세요. A 키에 A major pentatonic을 안 쓰고 여러분이 만약에 A minor pentatonic을 쓰고 있다면 얘를, 그죠? 이 네 fret이죠. 이 네 fret을 그대로 이동시켜서, 예, 그러니까 잘 보세요. 첫 번째 fret 있죠. 우리가 minor pentatonic shape을 시작하는 이 첫 번째 fret 위치를 마지막 새끼손가락 위치로 갖다 대고 여기서부터 네 fret 떨어진 위치에서 minor pentatonic shape을 치면 이게 major pentatonic 사운드가 납니다. 예. 자, 보세요. 예. 이게 A minor pentatonic 사운드라면 A major pentatonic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치면 minor pentatonic이고 여기서 앞으로 minor pentatonic shape을 치면 major pentatonic 사운드가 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minor pentatonic shape에서 위치만 바꾸면 major pentatonic으로 갈 수 있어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요거를 응용을 하면 이미 7 fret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나란한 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포지션은 A의 minor pentatonic shape이에요. 근데 얘를 나란한 조 F sharp minor pentatonic으로 가면 A major pentatonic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요것만 해도 벌써 7 플랫이에요. 7 플랫을 우리가 얼마든지 만들어서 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는 지금 이 현상, 이 규칙 때문에 생기는 건데, minor pentatonic shape을 알고 있으면 major scale을 칠 수 있어요. 그죠? 얘 지금 minor pentatonic shape이잖아요. 근데 얘를 잘 들어보면 major scale이 됩니다. 이게 무슨 major scale이냐면 C major scale이에요. 얘도 지금 나란한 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A minor pentatonic이잖아요. 그죠? A minor pentatonic인데 A minor랑 나란한 조는 C major입니다. 그래서 이게 동시에 C major scale로도 바뀔 수 있어요. 파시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 음, 이 두 음만 넣어주면 A major scale로 바뀝니다. 얼마나 신기해요. A minor 코드 치다가 C major scale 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쳐보러 가면 항상 도를 찾죠. 예. 우리는 major minor minor pentatonic shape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치면 돼요. 근데 핵심은 뭐죠? 우리가 minor pentatonic shape을 알고 있으면, 그리고 이 minor pentatonic shape 안에 무엇을 담을 수 있는지를 알게 되면 pentatonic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워져요. Minor pentatonic, major pentatonic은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동시에 이제 major scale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major scale을 기준으로 해서 모드를 그냥 응용해서 칠 수 있는데, 이거 다 minor pentatonic shape를 다 칠 수 있다고 제가 마지막 강의, 기타 화성학 마지막 강의에서 이미 다 설명을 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minor pentatonic shape만 알고 있고 여기에 이론적인 것들을 담을 수만 있으면 모든 스케일을 다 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지 않나요? Minor pentatonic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단지 얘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 안에 무엇을 담아야 하는지 모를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타에서 제일 중요한 shape 딱 한 가지만 뽑으라면 저는 이거라고 뽑습니다. 이 root position major chord shape. 여기서 다 나와요. 자, 보세요. 메이저 코드, 마이너 코드 나와요. 그죠? 마이너 코드에서 minor pentatonic 나와요. 그죠? 이렇게 치면 마이너 코드 아르페지오고 7 코드 아르페지오는 이렇게 돼요. 얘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 minor pentatonic이 되는 거죠. Flat third만 넣어주면 네, 4도도 들어가야 되네요. 그럼 minor pentatonic이 돼요. 여기서 major scale 된다 그랬죠. Dorian 되고 Phrygian 되고, 그죠? Locrian 되고 harmonic minor, melodic minor, Aeolian. 뭐 Aeolian은 어차피 major scale이랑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뭐 diminished chord tone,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쳐도 되지만 이렇게도 칠 수 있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다 할 수 있어. Major, 그 dominant 코드, 그죠? Minor, minor 7, 그죠? 마이너 7 플랫 5, 그다음에 minor pentatonic, major scale, mode, Dorian, Phrygian 다 돼요. 예. Dorian, Phrygian 다 되면 얘를 나란적으로 시키면 Lydian, Mixolydian 다 되고요. Locrian 칠 수 있고, 그러니까 모드도 다 돼요. 저는 이 shape이 가장 중요하고 pentatonic에서는 minor pentatonic shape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영상을 한번 찍었을 거예요. 그 손 안에, 여러분 손 안에 무엇이 들어 있어야 되냐라는 내용의 영상을 제가 이 공개 영상으로는 지난번 영상에 담았던 것 같은데, 그 손 안에, 여러분 손 안에 무엇을 담아야 되냐면 저는 딱 하나 찝으라면 이 shape이에요. 예. Root position chord tone이나 또는 minor pentatonic 쉐입이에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다 칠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기타는 결국 이 쉐입이 움직이면서 치는 거거든요. 다른 코드들 당연히 있죠. 뭐 우리가 inversion을 배웠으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것들 있지만 이거는 이제 블루스나 뭐 재즈나 이렇게 넘어갈 때 얘기고, 우리가 흔히 많이 접하는 팝이나 락에서는 대부분 이 코드들이에요. 예, 이 코드가 뭐냐면 이제 6줄로 치면 이 바 코드죠. 그죠? 예, 여기서 다 끝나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볼까요? 요즘에 이제 가장 핫한 노래, 뭐 가장 요즘에 핫하다고 하는 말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시대에 뒤처지기 때문에. 근데 제 딸이 좋아하는 곡이 아파트라는 곡이 있어요. 예, 저는 이 곡을 제 딸 때문에 알게 됐는데, 거기 지금 누구죠? 로제 맞나요? 이름이? 로제 맞죠? 그 블랙핑크의. 브루스 이름 뭐죠? 브루노 마스. <laughs> 블루스란다. 브루노 마스랑 이제 같이 불렀던 곡인데 그 곡의 코드가 지금 이렇게 돼요. C minor, B flat으로 가거든요. 그죠? 이렇게 가잖아요. 그 다음에 후렴구가 아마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아마 이렇게 갈 겁니다. 예, 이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다 barre 코드잖아요. 그죠? 바 코드. 근데 얘를 이제 보통 락으로 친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칠 거예요. 그죠? 빵. 그 다음에 후렴감이요. 그죠? 근데 이제 얘를 여기서 이렇게만 치면 재미없으니까 좀 잘 치는 사람들은 여기에 무엇을 더하냐면 코드 턴을 더해요. 결국은. 근데 지금 다 이 코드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G# 코드인데 이거잖아요. 얘를 어떻게 응용시키냐?
코드 inversion, 여기서 코드 inversion을 쓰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코드 톤을 써가지고 또 꾸미는 거예요. 첫 부분은 뭐 어떻게 꾸밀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 부분을 꾸미려면 뭐 pentatonic 쓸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그죠? 또는 이런 식으로 코드 톤, 예, 이런 식으로 꾸밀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뭐 그 락을 많이 치진 않았기 때문에 막 주류 락처럼 치지는 못해요. 하지만 그 원리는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지금 다 그런 거죠. 좀 깔끔한 톤으로 쳐보면 backing을 치다가, 그죠? 코드 톤. 그죠? 그죠? 근데 지금 이게 다 어디서 나왔냐? 지금 이 폼에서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 결국 기타는 이 쉐입에서 시작되고 minor pentatonic이 연습이 되면 여기서 다 끝나는 거예요. 요렇게 치고 이렇게 잡고 치고, 여기서 이제 그 뭐야, 코드 톤도 치고 코드도 치고 minor pentatonic도 치고 모드음을 넣어서 outside blues도 들어가고, 네, 그런 식으로 치는 거라고. 그런데 봅시다. 우리가 지금 A minor pentatonic, 그 minor pentatonic shape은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지금 pentatonic cage 연습 안 해본 사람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다 해봤을걸요. 그런데 왜 곡만 치려고 하면 잘 안 쳐질까요? 그 안에 담고 있는 내용이 없어서 그래요. 저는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 많이 해요. pentatonic에 고민이 많을 때는 그냥 이것만 연습하라고. Pentatonic 5가지 박스 연습해봤자 어차피 못 쓸 테니까 하나라도 제대로 배우라고. 그러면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을 하는 게 맞고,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니까 여기서 시작돼서 메이저, 마이너 코드부터 먼저 익히고, 그 다음에 7 코드 익히고, 그죠? 그 다음에 pentatonic 익히고, 메이저 또는 이렇게 치던지, 그 다음에 여기서 메이저 스케일 익히고, 그 다음에 모드 익히고, 그죠? 마이너 스케일 익히고, 모든 스케일을 이 minor pentatonic scale shape 안에서 다 잠금 해제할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인데 우리가 조금만 내용을 담기만 하면 그냥 여기서 다 끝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여기에 집중해서 하세요. 여기에. 어떻게 하면 이 minor pentatonic shape 안에 내가 코드 톤을 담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여기에 메이저 스케일을 넣을 수 있는지, 여기서 모드를 어떻게 접근을 할 수 있는지, 다 여기 안에서 해결을 하려고 해보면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실력은 이미 여기 가 있을 거예요. pentatonic을 그냥 pentatonic이야, 5가지 음이야, 이 쉐입이야, 이 모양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연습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항상 그 안에 내가 무엇을 담을 수 있는지, pentatonic shape을 어떤 볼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여기에 무엇을 담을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고 연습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여러분의 기타가 확 달라질 겁니다. 그거는 저도 경험해봤고 제가 가르치는 학생을 통해서도 보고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딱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Minor pentatonic shape을 알고 그 쉐입 안에 다른 내용을 담기만 하면 돼요. 제가 뭐 중요하다 그랬죠? 코드 톤, triad, 그 다음에 사음, 세븐 코드, 그 다음에 코드 아르페지오, 그죠? 그 다음에 pentatonic. 이거 다 거기 안에 다 넣을 수 있다니까요. 그것만 여러분 손 안에 갖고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거기서부터 카피를 하고 다른 사람 치는 걸 보고 배우고 팁을 얻고 아이디어를 얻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요. 기타는 거기서 시작돼서 거기서 끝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기타 연주법 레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잠깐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레슨은 이제 기초 단계의 레슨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했던 레슨 중에 뭐가 있었냐면, 제가 CCM, 교회 반주법 이런 것들을 할 때도 이미 다뤘던 내용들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해서 해볼 건데, 기본적으로 기타에서 사용되는 연주법들이 있습니다. 크게 제가 지금 정확하게 안 세봤지만 한 5가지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요 5가지를 설명을 조금 하고 요것들이 실제 곡에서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니까 기초가 없으신 분들, 실제로 내가 곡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이제 밴드를 하려고 하는데 안 쳐봤다, 밴드 안에 들어가서 기타를 치고 있지만 곡을 어떻게 쳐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타를 이제 막상 배우고 있는데 내가 곡을 칠 때 어떻게 쳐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엄청나게 좋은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아마도 기타를 정기적으로 치시는 분들은 밴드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교회 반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라서 기독교 중심으로 가르치지는 않습니다만은 거기에 수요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가르치는 내용을 조금 하긴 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그쪽 분들한테 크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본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중에서 내가 기타 연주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번 멤버십 가입해서 수업을 들어보시면 좀 방향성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